신비로운 우주의 기운이 당신을 비추는 밤. 오늘의 운세 사십이 괘 풍뢰익 더해지는 복이 당신을 기다립니다. 노력한 만큼 확실한 보상이 따르는 특별한 하루가 펼쳐집니다. 오늘은 에너지 레벨이 상승하고 확장되는 날입니다. 돕고 나누면 그 이상의 놀라운 복이 돌아오는 황금 같은 기회. 당신의 운이 활짝 날려 빛나는 미래를 약속합니다. 수입 증가, 보너스, 뜻밖의 이익까지 금전운이 최고조에 달합니다. 직업과 사업에서는 눈에 띄는 성과가 나타나고 협력과 지원이 성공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 관계에 따뜻한 기운이 흐르며 싱글은 새로운 인연이, 커플은 서로에게 힘이 되는 시기입니다. 전반적인 건강 컨디션도 최상, 활력 넘치는 하루를 만끽하세요. 중요한 주의점. 받은 만큼 베풀고 독점하려 하면 흐름이 끊깁니다. 밝고 긍정적인 색상의 활력 있는 스타일로 당신의 운을 더욱 강력하게 이끌어 보세요. 이익의 흐름은 한동안 지속될 것입니다. 다음 단계로 도약할 준비를 시작하세요. 당신의 오늘이 빛나는 내일로 이어지는 멋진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